본 이야기는 연예인지옥 신연예인지옥을 만든 장석조 감독의 군대 이야기다. 장석조 감독이 복무한 부대는 독립공병대대이고 666부대의 배경이 된다. 이번 편은 특별히 구라 없이 실화 100%로 구성됐다. 그래도 옛날 생각나서 재밌을 것이다. 내가 처음 짬밥을 먹은 건 백이보충대에서다. 똥국이라 불리는 건더기도 별로 없는 멀건 된장국, 무채, 콩나물, 김치, 계란찜. 계란찜은 비리고 너무 짰다. 신교대에서의 짬밥 또한 크게 다르지 않았다. 훈련이 워낙에 고됐기에 훈련병들은 식사 때가 되면 허겁지겁 허기를 채우기 바빴다. 같은 동기 중에 별명이 산인 녀석이 있었다. 비쩍 마른 녀석인데 이 녀석이 왜 산이냐면 밥을 뜰 때 산처럼 쌓이게 떠서 산이다. 다른 동기들보다 두 배나 더 먹는데도 불구하고 6주 훈련이 끝날 때까지 마른 모습을 그대로 유지했다. 입대 전 내 몸무게가 67kg였는데 6주가 지난 뒤 몸무게는 51kg까지 빠졌다. 밥을 안 먹었냐고? 아니다. 나도 미친 듯이 퍼먹었다. 먹어도 먹어도 한두 시간이면 배가 꺼졌다. 그만큼 훈련이 고됐다는 뜻이다. 하지만 식사는 항상 부실했다. 오죽하면 후진국만 걸리는 병인 봉와직염이 창궐할까. 영양의 불균형은 면역력을 저하시키고 조그마한 상처도 곪아버린다. 그만큼 먹는 것이 중요하다. 하지만 군대가 그런 걸 챙겨줄 리 만무. 야, 나 이거 하나만 더 줘.
안 돼. 이거 빵꾸 나면 나 죽음이야. 딱 수량 맞춰서 준 거란 말이야.
손바닥 반만한 생선가스는 한 명당 한 장밖에 못 먹는다. 두 장을 먹으면 다른 훈련병이 못 먹기 때문이다. 예비역들이라면 누구나 들어봤을 거다. 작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해도 배식에 실패한 지휘관은 지겨워. 무슨 6.25 때냐? 치, 수량 좀 넉넉하게 하지. 간에 기별도 안 가겠네.
야, 동작 그만. 누가 양념통에 손대래.
168번 훈련병!
양념통 건들지 마. 건드는 놈은 얼차려 받을 줄 알아?
졸라 웃기다. 양념통은 꽃처럼 그냥 관상용이란다. 치사반 사찰 나왔을 때 보여주기로 그냥 갖다 놓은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사달이 났다. 썩은 두부가 재료로 쓰였는데 그게 집단 식중독을 일으켜버린 것이다. 야야, 빨리 나와. 미안. 나도 아직이야. 계속 물처럼 쏟아진다, 야. 설사를 너무 많이 해 탈수 증상으로 수액까지 맞은 애들이 나올 정도로 많은 훈련병들이 장염을 앓았다.
야, 이 자식들 식기를 똑바로 안 닦으니까 식중독 걸리는 거 아니야? 식기 닦고 나한테 다 검사 맡아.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전투모로 하늘을 가려라. 우리가 잘못했다 그거야? 와, 진짜 삐리는 놈들. 만약에 썩은 두부로 인한 집단 식중독을 상부에서 알기라도 하면 이 신교대의 대대장에게 피해가 갈 것이 분명했기에 모든 책임을 훈련병 개개인에게 돌려버렸다. 자대에 왔다. 그래도 내가 복무한 대대는 식사가 꽤 괜찮았다. 우리 부대가 그래도 인근 부대 중에 식사가 참 잘 나오기로 소문난 곳이다. 그래서 다른 부대의 인원들이 수송을 온다든지 부대에 올 일이 있으면 꼭 식당에 들러 밥을 먹고 갈 정도다.
야, 여기 진짜 맛있다. 소문이 사실이네.
내 말이 맞지? 왜 우리 부대 짬밥은 이 맛이 안 나냐?
전역하는 사람들도 아침은 꼭 먹고 간다.
아, 깨구리 아저씨 집에 안 가요?
점심도 먹고 간 전역자도 실제로 있었다. 그도 그럴 것이 취사반장이 바로 고양우 상사, 그리고 깐깐하기로 소문난 영양사 아주머니. 아주머니 감사합니다. 물론 취사병들은 죽을 맛이었겠지만 말이다.
아, 젠장. 아, 졸라 빡세.
우리 대대는 공병대대다. 그래서 작업 파견을 많이 나간다. 내가 처음 신병으로 왔을 때 내 분대 고참들은 다른 부대 목욕탕 공사 파견을 나갔었다. 그래서 그 부대 목욕탕이 완성됐을 때 그 부대의 대대장이 고맙다고 돼지 4마리를 우리 대대장에게 보냈다. 우리 대대는 총 4개의 중대, 각각 한 마리씩 먹으면 딱이다. 하지만 그 돼지 4마리는 우리에게 도착하지 못했다. 아니, 도착하지 못했다기보다는 이상하게 도착했다. 오, 돼지고기 김치찌개! 하긴 중대 하나당 돼지 한 마리니까 140명이 먹으려면 뭐 찌개로 끓여서 먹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지. 어? 뭐야? 왜 비계밖에 없어? 그렇다. 살코기는 눈 씻고 찾아봐도 없고 비계만 둥둥 뜬 돼지비계 김치찌개. 아니, 그냥 김치찌개에 피처링 돼지비계. 아니, 그냥 돼지기름 첨가. 와, 진짜 너무하네. 대체 고기는 어떤 놈이 다 처먹고 우린 돼지비계만 주냐? 와, 진짜.
이번 주말까지 1인당 2박스씩 먹어. 못 먹으면 다 대가리 박을 줄 알아.
귤이 풍년이다. 사회에서 귤을 도저히 소화 못한다고 한다. 그래서 귤 한 박스에 1,000원. 강제로 우리 월급에서 제하고 귤이 나왔다. 치, 월급 12,000원인데 거기서 2,000원을 강제로 빼가냐? 병장들은 밑에 애들에게 귤을 미뤘다. 그래서 이등병들은 1인당 3~4박스를 며칠 동안 계속 먹어야 했다. 귤 껍질 까느라 손톱이 노래졌다. 어떤 녀석은 먹고 가서 귤 설사하고 또 먹고 귤 설사하고 계속 반복이다. 이런 경우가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은 바로 조류 독감이다. 평소 닭튀김이 나올 때는 너무 귀해서 닭다리는 주로 병장들이 먹고 남은 퍽퍽살이나 주변 것들을 나같이 짬 없는 1, 2등병들이 먹는다. 그런데 내가 짬을 먹은 00년도에 갑자기 닭튀김이 연달아 나오기 시작했다. 병장들은 물론 1, 2등병들도 닭다리를 뜯을 수 있을 정도로 말이다. 이게 일주일에 한두 끼면 모르겠는데 일주일에 거의 네다섯 번 정도 나오니까 나중에는 닭다리 하나 정도 뜯고 쳐다보지도 않을 정도까지 됐다. 1, 2등병들도 처음에는 닭다리를 미친 듯이 뜯다가 못 먹고 결국은 짬하게 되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졌다. 결국 아침마다 짬을 수거해가는 인근 축산업 하시는 분만 노났지 뭐.
과연 이 닭들은 어디서 온 것일까? 당시 부대에 돌던 흉흉한 소문은
임마들 이거 깨꼬닭 아이가 조류독감 유행한다 카던데.
에이, 설마 집단 폐사한 닭을 줬겠냐? 그걸 어떻게 먹어?
구지역 생기면 돼지고기도 엄청 나온다 카던데.
하긴 그러네. 설마 진짠가? 추후에 뉴 행보관이 설명해줬는데
요즘 닭이 많이 나오는 걸 보고 폐사한 닭이다 뭐다 말이 많은데 그건 아니고 조류독감이 유행한다고 하니까 사회에서 닭이 안 팔려. 그래서 재고가 자꾸 남는 거야. 그걸 군이 사들여서 너희한테 제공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먹어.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선배님들, 식사 후 1시까지는 무조건 집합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식사는 영내 식당에서 하십시오. 밖에서 시켜 드시거나 나가시면 퇴수 처리됩니다.
와, 미쳤다. 갈비탕에 갈비 넣고 무만 잔뜩 있냐? 이게 6,000원이라고? 차라리 1,500원짜리 도련님 도시락이 훨씬 낫겠다. 현역뿐만 아니라 예비역까지 대체 얼마나 헤쳐먹는 거냐? 요즘 격리 중인 병사에게 제공된 부실한 짬밥으로 연일 시끄럽다. 내가 전역한 지 21년이나 됐지만 전혀 바뀌지 않았다. 우리 병사들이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다. 반찬 중에 비엔나 소시지 케찹 무침이 나오는 날은 항상 아침에 결식하며 늦잠 자던 말년도 심봉사처럼 눈을 번쩍 뜨고 빛의 속도로 내려가 밥 서너 번 리필하며 미친 듯이 퍼먹는다. 우리들의 입맛은 이 정도의 소박함을 기본 탑재하고 있단다, 이놈들아. 적어도 먹는 것만큼은 마음껏 제대로 먹게 해주라. 응? 그러면 병사들 사기가 조금은 올라갈 거다. 그리고 이건 밥 먹는 것과 상관없는 얘긴데 우리나라는 휴전국가다. 병사들의 사기는 국가의 존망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이 말이다. 군무새니 뭐니 병사들 사기 꺾는 이야기하는 것들은 싹 다 잡아들여서 유격 한 달짜리 입소시켰으면 좋겠다. 나를 차라리 교관시켜줘. 아주 반 죽여버리게. 사연을 보내달라는 요청에 많은 분들께서 소중한 사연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모두 사용하지 못하는 점 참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록 사용하지 못하는 사연이라도 제 머릿속에 잘 넣어두고 양념으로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부터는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의 스토리도 다뤄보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드디어 18년 만에 신년지가 완결됐습니다. 정지혁 병장의 고등학교 시절, 그리고 정지혁 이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최원일과 정지혁은 왜 원수가 되었는지, 짱고는 왜 김창우를 좋아하게 됐는지, 왜 정지혁은 김창우를 그토록 갈구는지, 김창우는 어떤 고문간 짓을 했는지, 말년들은 과연 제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666 부대는 어떻게 탄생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모든 떡밥들을 풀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 또는 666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